저희는 지금 프랑크푸르트 국제 모터쇼를 보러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지금 내렸습니다. 여기서 모터쇼를 한번 살펴보고 갈 텐데요. 이번 모터쇼는 어떤 트렌드가 있는지 한번 제가 직접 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오준 TV 구독, 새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아우디, 폭스바겐, 세아트, 포르쉐, 스코다, 람보르기니, 폭스바겐 그룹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자동차 왕국이라는 게 정말 실감이 나네요. 일단 저기 엄청 독특한 스페셜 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람보르기니 시안입니다. 시안. 와, 우루스 컬러도 정말 산뜻하네. 아, 오, 존재감. 야, 존재감 장난 아니다. 야, 씨.
람보시안, 람보시안.
우와. 야, 디자인 시안 좀 가져와. 아니, 나는 이거 이미지로 봤을 때 또 뻔한 차 하나 만들었네 이 생각했거든? 와, 근데 실물이 어쩜 이러냐? 야, 무슨 사이버카 같다, 사이버카. 와, 와, 미쳤다, 미쳤어, 씨.
타이어도 시안 전용 타이어래.
야.
근데 앞이랑 뒤에서 맥라렌 느낌 안 나요? 얘도 배터리 탑재된다 그랬죠?
아, 얘 하이브리드요?
근데 1000마력이 안 된대요.
앞모습은, 그러니까 이게 잘생겼다고 표현하기가 약간 애매해.
이거 과하지 않아요?
과해. 그러니까 존재감은 좋은데 잘생겼다고 얘기하기에는 약간 애매해. 너무나도 독특하고 완성도도 높고 굉장히 임팩트 있지만 이 차의 조형미가 완벽하다고 보기엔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바디 라인을 여기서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 안쪽을 뚫어놨습니다. 뚫어서 공기가 이렇게 흘러서 뒤에 요 날개까지 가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드램프는 원래 있던 자리에 있어요. 아벤타도르 있던 자리에 있고, 그 범퍼 모서리 부분을 완전히 LED, 삼각별 모양의 LED를 넣어서 완벽히 다른 차를 만드는 느낌을 구현했습니다. 지금 여기저기 보면은 너무 이 치장이 되게 많아. 치장이 많고 정말 장식들이 많은데 요 안쪽 부분이 또 카본 면으로 마감이 돼 있고, 요 면이 요렇게 통과해서 요 날개에서 이 날개가 하나의 또 그 공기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이 됐고요. 저 뒤에서부터 봤을 때 이 시안에 대해서 정말 와, 시안이다 하면서 다가가게 했던 디자인은 바로 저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무슨 영화 속에 나오는 악당이 타는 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이 존재감이 그 어떤 차도 닮지 않은 람보르기니만이 할 수 있는 저런 디자인이 반영이 돼 있고, 리어 타이어가 굉장히 많이 노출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말 양산차에서 보기 힘든 비현실적인 부분들을, 비현실적인 느낌들을 선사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독특해서 눈을 떼기가 힘드네요.
와, 이 뒷부분 느낌이 완전히 기존의 아벤타도르와는 또 한 차원 넘어서는 조형미가 느껴집니다. 저 특히 주유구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와, 이 부분을 이렇게 실제로 한번 만져보고 싶은데 여기 유리로 막혀져 있습니다. 야, 뒷모습 테일 램프. 야, 진짜 독특하다. <laughs> 영화 소품차 같아요. 영화 소품차. 전세계 63대 출시한다고 합니다. 하이브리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819마력. 페라리 812 슈퍼패스트가 800마력인 거에 비하면 그렇게 높은 출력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포르쉐 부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포르쉐는 이번에 가우나시를 선보였죠. 아, 가우나시가 아니라 타이칸을 선보였죠. 타이칸을 선보였는데 저는 이 헤드램프가 약간 그거 같아요. 이 헤드램프가 993에서 996으로 변경될 때 포르쉐 디자이너들이 실수를 했죠. 그 물방울 헤드램프를 만들어서 결국은 팬들을 많이 잃고 원형 헤드램프로 복귀를 했죠. 근데 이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헤드램프를 만들어야만 한다는 그런 압박감에서 디자이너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지금 이 부분이 여러분 사실 조형적으로 전혀 예쁘지가 않아요. 물론 새로운 느낌은 있는데 이게 예쁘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듭니다. 그럼 과연 왜 이렇게 디자인했을까? 좀 낯설어요. 왜냐면 이게 왜 그렇게 더 느껴지냐면 여러분, 지금 이런 부분들은 전형적인 포르쉐고 너무너무 라인이 예쁘고 새로운 휠 디자인이라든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여기 이렇게 단차를 둬서 볼륨감을 더 준 거라든지 모든 게 더 다 마음에 드는데, 지금 이 헤드램프가 사실 상당한 부분들을 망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포르쉐는 헤드램프가 생명이에요. 911, 박스터, 파나메라, 심지어 카이엔도 여기 부분이 아무것도 없어요. 포르쉐는 이 부분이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헤드램프 디자인 자체로 승부를 걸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고 지금까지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996에서 실패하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실수를 안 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타이칸에 와서 정말 정말 실수를 해버립니다. 이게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포르쉐 너무 좋아하는 한 명으로서 이거 정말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포르쉐가 최근 추구하는 디자인 방향 중에 뭐가 있냐면 이 범퍼 밑에 부분을 상당히 단정하게 디자인합니다. 이 부분에서 기교를 많이 안 부려요. 스페셜 모델이 아니고서야 이 부분을 굉장히 노멀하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범퍼 밑에 하단 부분 디자인도 너무 단촐해요. 단촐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본 장식을 넣어놔도 크게 눈에 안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확실히 타이칸에 대한 관심이 많네요. 이 모터쇼가 오늘 거의 끝나갈 무렵이라서 손님이 많이 없는데 타이칸은 줄을 많이 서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는 LED 매트릭스 시스템을 썼고요. 헤드램프 자체의 디자인은 정말 요즘 포르쉐가 하는 이 4개의 점, 4개의 점이 잘 보이고, 메인 헤드램프가 있고, 또 여기 코너링 램프인가요? 요것도 있고, 헤드램프가 여러분 헤드램프 크기가요, 손바닥 하나 크기입니다. 손바닥보다 조금 큰 크기인데 여기 안에 이 LED 매트릭스 시스템을 넣어서 모든 광량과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도 참 헤드램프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는 게 새삼 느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휠은 컨셉트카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디자인이 이번에 적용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은 도색입니다. 도색. 컨셉트카에서는 이쪽 림을 별도로 구성을 하고 스포크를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풀어냈었는데요. 실제로 보게 되면은 이 부분을 도색 처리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나 PCCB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이 이제 테슬라와 차이를 결정짓는 요소들이겠죠. 테슬라가 할 수 없는 이런 부분들. 이 세라믹 브레이크도 기술이 정말 많이 발전을 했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최근에 세라믹 브레이크를 911로 타봤을 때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느낌이 스틸 브레이크와 크게 다르지 않았거든요. 지금 내려서 깜짝 놀란 게 얘도 PCCB 달렸는지 모르고 그냥 아까 정신없이 차를 탔는데요. 주행을 하다 보니까 이 PCCB가 진짜 이 제동감이 좋아졌어요. 991 터보 PCCB는 어느 정도 페달을 밟으면 갑자기 제동력이 많이 나와서 그걸 조정하기가 되게 힘들었었는데, 지금 이 992 PCCB는 정말 정말 제동감이 좋습니다. 세팅을 진짜 정교하게 잘한 것 같아요. 이런 그 농익은 이런 기술들이 테슬라에서는 만나볼 수가 없죠. 아무리 뭐 전기 모터가 발전한다 하더라도 이런 브레이크 기술, 섀시 기술, 서스펜션 기술, 그리고 심지어 이 타이칸은 드리프트도 하죠. 그런 드리프트를 해낼 수 있는 그런 스포츠성, 이런 부분들은 이제 테슬라에 비해서 포르쉐가 확실히 앞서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죠. 이 계기판 라인은 예전에 993에서 봤던 그 라인 그대로입니다. 전통을 계승하는 이런 느낌도 상당히, 인테리어는 진짜 압도적이네. 압도적입니다, 인테리어는.
I wanna be with you always, always, always. 'Cause that is what my heart says. Sparkle in your, I wanna be with you always, always, always. 'Cause that is what my heart says. I'm in a better.
네, 여러분, 이 항상 그런 게 있습니다. 항상 어떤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더라도 그걸 컬러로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로. 무슨 말이냐면 이 흰색 모델은 실현당해서 마스카라 번진 것처럼 되게 뭐랄까 디자인 느낌이 너무 세잖아요. 이럴 때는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 어두운 색이잖아요. 이 기역자가 어두운 색이니까 어두운 색을 선택하면 그게 안 보이는 거죠. 어두운 색을 선택하면 저 눈물 흘리고 마스카라 번지고 그런 느낌이 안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만 봐보세요. 이 어두운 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 나는 이거 도저히 이 디자인의 의도를 모르겠다, 996 같은 실수를 또 반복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런 분들한테는 이 어두운 색 타이칸이 대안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Moonlight Blue 컬러의 타이칸이 이번에 메인 캐릭터 컬러의 서브 컬러인데, 그 Moonlight Blue로 이제 차체를 구성하니까 이 일단 헤드포가 잘 안 보이죠? 범퍼 심심한 것도 좀 가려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확실히 흰색으로 차체를 꾸몄을 때보다 약간 진한 메탈릭 계열로 차체를 꾸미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 포르쉐다운 볼륨감이 제대로 느껴집니다. 이 마치 진짜 여기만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봐보세요. 911 같지 않나요? 이렇게 보면 완전 영락없는 911이에요. 진짜 정말, 이게 진짜, 아니 이 라인은 파나메라에서도 볼 수 없었던 라인입니다. 이 차가 기본적으로 세단 형태이지만 여기 이제 문 손잡이 없애고 도어가 열로 떨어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영락없는 911입니다. 영락없는 911. 와, rear fender 봐, rear fender. 그렇기 때문에 저 흰색 모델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두운 컬러의 타이칸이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타이칸을 보면은 물론 리어 램프 굉장히 예쁘죠. 그런데 여기 엉덩이가 마치 나 좀 봐줘 하는 식으로 궁뎅이 쭉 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엉덩이를 쭉 빼고 있어요. 마치 이 정 뒷면에서 봐도 엉덩이가 제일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나 좀 봐줘, 나는 배기구는 없어, 하지만 나의 엉덩이 볼륨감은 <laughs> 뭐 죽지 않았어. 배기구가 있던 자리에 어떤 저런 볼륨감을 넣어서 여전히 이 차가 100% 전기차지만 기존의 내연기관이 줄 수 있었던 그런 매력 포인트들을 여기서도 많이 좀 구현하는 느낌이 들어요. 아, 타이칸은 정말 여러분, 제가 여기 실제로 보니까 흰색보다 이 파란색이 정말 정말 더 예뻐, 더 예뻐. 타이칸은 터보랑 터보 S로 나눠지는데요. 터보 S가 좀 더 고성능이고 차량 가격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2억 5천 정도 될 것 같다고 해요. 그러니까 파나메라 터보랑 가격이 비슷한 거죠. 타이칸 터보 아무래도 가격은 좀 더 저렴하고 성능도 조금 더 낫겠죠. 아, 그리고 카이엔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PSCB 브레이크가 여기 타이칸 터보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틸이 아니라 텅스텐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기 그 브레이크 디스크가 거울처럼 완벽하게 반사가 됩니다. 거울처럼. 여기서 보면은 저 거울 같은 표면에 이 휠 스포크 뒷면이 반사될 정도로 아주 아주 거울 같은 표면을 갖고 있는 PSCB 브레이크인데요. 제가 이걸 카이엔 시승하면서 예전에 그 경험을 해봤는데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성능을 뺨치면서도 가격은 3분의 1 수준이라서 PSCB 브레이크만 넣어도 충분한, 그리고 무엇보다 분진이 전혀 안 나와서 흰색 캘리퍼를 써도 흰색 캘리퍼가 오랫동안 오염되지 않는, 그때 카이엔 터보를 시승할 때 무려 거의 한 2000km를 타는 동안 세차를 안 했는데요. 그 2000km 타는 동안 그 캘리퍼가, 흰색 캘리퍼가 오염되지 않았습니다.
브레이크 표면에 텅스텐 코팅을 해서 제동력도 확보하고 그리고 분진도 안 나오고 아주 아주 신기술 브레이크가 지금 타이칸에 적용되어 있고요. 카이엔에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브레이크 표면에, 자, 이 얼마나 표면이 지금 표면이 얼마나 반사가 잘 되는지 알 수 있죠. 텅스텐 carbide 코팅이 된 PSCB 브레이크입니다. 이 브레이크는 캘리퍼가 흰색인 게 특징이에요. 분진이 거의 나오지 않거든요. 야, 타이어 사이즈가 전기차인데도 불구하고 285 40 R20인치. 와, 실내 가죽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타이칸 터보의 실내입니다. 조수석에서도 터치 스크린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 송풍구는 상당히 좀 소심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떤 하나의 커다란 터치 패널을 아예 심어두는 그런 방식보다는 이쪽에 터치 패널 나눠 심고, 이쪽에 터치 패널 나눠 심고, 이쪽에 터치 패널 나눠 심고, 이쪽에 계기판 따로 보여주게 하는, 무려 터치 패널 3개, 터치 패널 3개, 그리고 계기판 액정 하나, 액정을 총 4개로 나눴어요. 저 안쪽에 그 대시보드, 이게 변속기 막 기어 레버 이런 게 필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저 안쪽을 공간을 따로 연출을 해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DP를 했습니다. 자, 저희 여기서 봐도 저 계기판 저거 있죠? 저 계기판 디자인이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예전 그 포르쉐 993, 964 그 시절의 계기판 느낌을 살리면서도 아주 저 첨단의 느낌을 그대로 반영한 저 느낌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근데 지금 솔직히 좀 느껴지기에는 조수석에서 쓰는 이 터치 패널 사이즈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물론 이거를 많이 늘릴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서 그렇겠지만 이 모니터 사이즈 자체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카본을 고를 수도 있고 알루미늄을 고를 수도 있고 우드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우드가 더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 전기차 친환경적이니까 어떤 이런 자연의 상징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리어 디자인의 완성도는 정말 나무랄 데 없죠. 그러다 보니까 흰색을 선택해도 호불호가 전혀 안 갈리는 그런 매끈한 리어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약간 독일스러워. 조금 더 이탈리아스러운 걸 좀 반영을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차가워. 무슨 냉장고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자, 트렁크 공간은 생각보다 넓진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요 폭도 좀 좁고 깊이는 깊어요. 깊이는 깊은데 요 안쪽에 별도 수납 공간도 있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는 막 엄청 넓다고 볼 수는 없는 정도입니다. 그냥 아반떼 정도? 아반떼 정도 수준 되는 것 같습니다. 타이칸 빨간색도 나쁘지 않네요. 아, 뒤쪽에 이런 디퓨저 디자인을 선택할 수도 있네요.
와, 이 카본 휠은 진짜 컨셉 카 휠을 그대로 보는 느낌이네요. 타이칸에서 선택할 수 있는 휠이 요런 기본적인 모양, 약간 터빈 모양, 그리고 아주 심플한 5 스포크, 그리고 요 전기차 느낌 물씬 풍기는 카본 휠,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포르쉐 카레라 기본 모델이 나왔죠. 그러면서 머플러도 좀 심심해졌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911의 터보나 GT3 같은 걸 살 게 아니라면 요 기본 모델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 911은 이 기본 모델도 성능이 이미 충분하고 외관에서 차별을 많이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고급 옵션을 충분히 많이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형 911을 사서 돈을 아끼는 것도 방법입니다. 굳이 서킷 타거나 그러지 않을 거라면, 최근에 보니까 911이 마진율이 굉장히 좋다고 자동차 업계에서 발표를 한 게 있는데, 1위는 F8 트리부토가 마진이 제일 좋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911이 마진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좋다고 하니까 굳이 고급 옵션을 선택해서 막 이제 원가 대비 너무 비싸게 사지 마시고 기본형 모델을 사는 것도 괜찮죠. 자, 이 718 스파이더는 이번에 자연흡기 엔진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718 오너들의 등짝을 한 대씩 때렸죠. 야, 그런데 지금 보면은, 야, 여기 요 철판 한 장 있죠. 요 철판 한 장만 떼다가 집에다가 걸어놓고 싶을 정도로 이 철판 한 장이 굉장히 굉장히 유려합니다. 와. 자, 마칸 터보도 나왔고요. 확실히 박스터나 카이맨은 이 GT4가 돼야지, GT4 라인업, 스파이더 라인업이 확실히 디자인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 범퍼가 마치 타이칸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디자인 터치들이 보이는데요. 적당히 각지면서도 좀 이렇게 되게 입체감 넘치는 그런 새로운 디자인이 확실히 구형과는 다른 느낌을 선사해 주는 것 같습니다. 되게 엣지 있네요. 실제로 보면 엣지가 있습니다. 이번에 카이엔 쿠페도 선보였죠. 아까 GLE 쿠페에서도 볼 수 있었다시피 이런 SUV의 쿠페형 디자인이 정말 또 하나의 트렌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카이엔 쿠페가 처음 나왔을 때 이 가운데 좌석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부분을 좌석으로 바꾸는 옵션도 있다고 합니다. 카이엔 쿠페도 5인승으로 탈 수 있다고 해요.
포르쉐 타이칸. 어쨌든 포르쉐의 첫 전기차로서 자격은 충분하나 앞모습이 조금 아쉬운 게 마음에 걸리긴 했습니다. 또한 람보르기니 시안은 다음 세대의 아벤타도르를 유추해 볼 수 있는 디자인 힌트로서, 디자인 시안으로서 바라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편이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의 핵 인싸 편이었다면 다음 편은 독일 텃세의 브랜드 폭스바겐, 아우디, bmw, 벤츠의 부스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안오준 TV 좋아요, 구독, 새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